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6절 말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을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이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안녕하세요. 가음정교회를 섬기는 제인호 목사입니다. 2월 25일 목요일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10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포함하고 있는 요한복음 10장은 선한 목자의 장이라고 흔히 불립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당신을 선한 목자로 말씀해 주셨고, 선한 목자가 양에게 어떤 존재인지를 다양한 각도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 매우 은혜스러운 장이 바로 요한복음 10장입니다. 그 중에 이제 오늘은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으로 묵상하고자 합니다. 우선 예수님께서 당신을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신 것이 참 은혜가 됩니다. 양이라는 동물에게 있어서 목자는 정말로 절대적인 존재입니다. 양들은 굉장히 미련하고 또 고집도 세고 공격할 수 있는 무기도 없고 맹수나 도적이 쳐들어올 때 방어할 수 있는 수단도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에게는 그야말로 목자가 생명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나라의 축산업자들과 이스라엘의 목자는 상당히 다릅니다. 이스라엘의 목자들은 정말 양들을 자기 가족처럼, 어쩌면 자기 생명처럼 아낀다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그만큼 양들을 아끼고 사랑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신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만큼 우리를 아껴 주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오늘 요한복음 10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에서 선한 목자이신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존재가 되시는가라는 것에 대해서 두 가지 주목할 만한 부분이 있습니다. 우선 3절 말씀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목자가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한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목자들은 대개 양들을 굉장히 많이 돌봅니다.
수백 마리, 때로는 1000마리 이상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 수많은 양들을 이름을 개별적으로 불러낸다는 것은 목자가 양과 개인적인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을 뜻하죠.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런 분이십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고 또 우리가 섬기고 있는 교회에도 많은 성도들이 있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많은 사람들을 속된 말로 도매금 취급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일대일의 관계를 맺으십니다. 주님이 나를 개인적으로 아시고 나의 한숨, 나의 고통, 나의 눈물, 나의 생각, 이 모든 것들을 다 아시고 가장 적절한 손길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런 측면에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우리는 절대로 가볍게 여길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신다. 예수님이 나의 선한 목자가 되신다. 예수님이 나를 아신다. 예수님이 나와 개인적이고도 친밀한 관계를 맺으신다. 그 관계 속에서 나의 삶을 인도하고 계신다. 이런 사실들이 이 말씀 묵상 이제 녹음을 들으시는 많은 분들에게 큰 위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번째로 주목해 볼 수 있는 것은 4절에 있는데요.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라는 표현입니다. 앞서간다라는 표현도 참 은혜롭지요. 우리 인생길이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지 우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불투명하고 불확실한 우리의 인생의 길을 걸어갈 때에 항상 앞서가시는 분이십니다. 저 뒤에서 우리를 몰고 가시는 분이 아니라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우리를 위해서 앞서가시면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모든 걸음걸음 앞에 놓여져 있는 위험거리들을 제거하시고 가장 선하고 가장 행복한 길로 인도해 가시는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님 뒤를 꼭 믿음으로 따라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어야 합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집 밖을 나오면 엄마 손 꼭 붙잡고 가듯이 우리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뒤를 예수님만 꼭 붙잡고 따라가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하루도 나를 아시는 그 주님, 나보다 앞서가시는 주님과의 관계 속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